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아이엔에프제이를 관계에서 떠나게 만드는 열 가지. 지금 시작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 유형은 관대하고 감정적인 성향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들이 관계를 끊는다는 사실은 몇몇 사람들에게 놀라울 수 있을 것입니다. 관계 단절이 외부에서 보기에는 즉흥적이고 무모한 결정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아이엔에프제이에게는 매우 신중하게 고려되고 오랫동안 미뤄진 결정입니다. 지금부터 아이엔에프제이를 관계에서 떠나게 만드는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정서적 짐. 아이엔에프제이는 일상에서 주변으로부터 오는 모든 감정과 에너지를 스펀지처럼 흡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대다수의 아이엔에프제이는 매우 민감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며 때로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자신의 것처럼 완전히 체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엔에프제이의 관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정서적으로 안정된 파트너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이것이 어떤 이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죠. 따라서 만약 아이엔에프제이가 항상 부정적이거나 화를 내거나 슬픔과 상처를 호소하는 상태의 사람과 함께 있다면 이는 정서적, 감정적으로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결국 어떤 형태의 관계 종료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상식에 얽매이지 않는 삶에 대한 두려움. 아이엔에프제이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만의 비트에 따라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그들은 타인의 기준에 맞추기보다는 자신만의 가치관을 중시하며 비슷한 가치관을 갖는 사람들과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대다수의 아이엔에프제이는 상상력이 풍부하여 전통적인 삶에 적응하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만약 아이엔에프제이가 현재의 사회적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관계에 놓이면 처음에는 잘 맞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사회적 압력과 위험에 대한 두려움이 아이엔에프제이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열정과 추진력이 약화되어 일상적인 삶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죠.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비전에 대한 믿음을 잃으면 다른 사람에 의존하지 않고 혼자서 꿈을 키우는 방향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도움만 받고 노력을 하지 않는 관계. 아이엔에프제이는 모든 사람 안에 좋은 면을 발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도와주고 싶어하는 관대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감정적인 어려움 뒤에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자신의 도움을 받아들이는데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에게 호기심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 관계의 함정은 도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개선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 아이엔에프제이와 관계에 있는 상대가 갑자기 일자리를 잃는다면 아이엔에프제이는 그들의 파트너를 도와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상대방으로부터의 노력이 없다면 아이엔에프제이들은 쉽게 정신적으로 과로 상태에 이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관계에서 애거리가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핵심 가치에 대한 반대. 아이엔에프제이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깊은 수준에서 평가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때때로 자신과 유사한 가치를 공유하는 파트너를 찾는 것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결국 아이엔에프제이는 가치관과 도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가치를 공유하는 로맨틱한 파트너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종교, 정치, 가족생활, 직업, 돈 등을 포함하여 조화를 이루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다섯 번째, 인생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대다수의 아이엔에프제이가 완벽주의적인 계획가라도 실제로는 인생을 즐기며 경쾌하게 살아가는 면도 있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신뢰하고 마음을 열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이엔에프제이는 삶 속에서 책임과 즐거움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파트너가 삶의 사소한 것들에 대해 지나치게 심각하다면 그 관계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파트너와 함께 삶의 사소한 일에 대해 웃을 수 없다면 행복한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여섯 번째, 개인 공간 부족. 아이엔에프제이는 솔직히 말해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너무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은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때로는 주목을 필요로 하고 때로는 개인 공간을 필요로 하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이것을 항상 분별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아이엔에프제이를 이해하고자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필요와 원하는 모든 것을 소통하기를 꺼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함께 있기를 원하고 모든 것을 공유하기를 원하는 파트너는 아이엔에프제이를 떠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윤리적 행동 부재. 친절함, 윤리, 공감은 아이엔에프제이에게 매력적인 특징 중 하나이지만 그 반대편으로 윤리적 행동을 중요시하지 않는 사람은 아이엔에프제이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거짓말과 배신은 모든 사람들에게 흔히 있는 이별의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지만 아이엔에프제이는 믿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작은 거짓말조차도 큰 이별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로맨틱한 파트너에게 마음을 열고 신뢰하는데 다른 성격 유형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므로 아이엔에프제이의 신뢰가 깨지면 그를 되돌아오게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깊은 면에 접근할 수 없을 때.
일부 내향적인 성격 유형은 파트너의 깊은 생각, 감정, 과거에 대해 묻기를 꺼리는 경우가 있지만 아이엔에프제이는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궁금해합니다. 공감적이고 궁금한 성향으로 아이엔에프제이는 로맨틱한 파트너와 깊은 연결을 갈망합니다. 그들은 표면적인 세부 사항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회적 조건과 기대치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 깊게 파고들고 싶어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사람들의 포부, 어린 시절 이야기, 두려움, 꿈, 그리고 진정한 자신으로 만드는 희망을 이해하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아이엔에프제이는 파트너가 깊은 마음속 이야기를 꺼리는 것을 느끼면 매우 회의적이 될 수 있고 아마도 그들의 파트너가 완전히 낯선 사람이 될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불현듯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을 단층적으로만 드러내며 결코 진정한 자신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모순적인 일이죠. 아홉 번째, 다양한 시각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 한쪽만 보는 사람들은 아이엔에프제이에게는 최악의 악몽과 같은 존재입니다. 특히 로맨틱한 관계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다른 이의 위치에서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는 능력이 아이엔에프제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성격 유형은 상대방에 대해서도 개방적인 시각을 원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시각에 따르면 편향된 의견과 일면적인 시각은 논쟁과 토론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이들이 모든 노력을 들여 피하려고 하는 두 가지 상황입니다. 열 번째, 직관적 예감. 아이엔에프제이가 관계를 떠나는 마지막 이유는 직관적 예감 때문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강력한 직관력은 보통 그들의 마음과 머리보다 몇 걸음 앞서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올 문제가 보이지 않더라도 그들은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직관적 예감은 때로는 연인과 시간을 보내는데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는 단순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떠나야 한다는 내면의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이 직관적 메시지가 무엇이든 상대방에게는 불합리하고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직관은 공감보다 먼저 옵니다. 적어도 내향적 직관형인 이들에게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엔에프제이가 관계를 끊는 결정은 즉흥적인 것이 아닌 신중하게 고려하고 오랫동안 미뤄온 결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와 이타심으로 아이엔에프제이와의 관계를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